뉴스브리핑 제작에 도움 주신 분들입니다. 경험과 실적이 증명하는 김효지 부동산 전문인.
절세의 지혜를 나눠드립니다. 이상회계법인.
당신의 편에서 보험사를 상대해주는 제이슨 문 손해사정사.
한 곳에서 시작되는 안정된 미래, 선우앤선우 종합보험.
30년 손맛 케이터링의 명가 참사랑.
20년의 경험과 실력과 노련함, 우리들 척추신경원.
학자금과 대학 입시 상담은 AGM Institute.
고객과 직원을 지켜주는 스니즈가 지금 주문하세요. 배너앤프린트. 홍성구의 뉴스브리핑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로컬 소식입니다. 애틀랜타 다운타운의 유명 관광 코스 중 하나이자 세계 언론의 대명사인 CNN의 세계본부가 위치한 CNN센터 건물이 조만간 매각될 예정입니다. 워너미디어 최고 재무 책임자 파스칼 데스로치스는 CNN센터 Property Update라는 제목의 이메일을 통해 직원들에게 이 같은 소식을 알렸다고 NPR 뉴스가 어제 보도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은 CNN센터 바로 건너편에 있는 주차장 지역을 재개발하는 걸치 프로젝트가 추진될 수 있다는 조지아주 대법원의 판결이 나온 데 이어 발표된 것입니다. 걸치 개발 계획은 호텔, 사무실, 아파트, 소매 공간 등을 갖춘 50억 달러 규모의 대형 부동산 재개발 계획으로 캘리포니아에 본사를 둔 CIM 그룹이 애틀란타 시와 함께 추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당장 CNN 센터가 문을 닫는 것은 아닙니다. 워너미디어는 최소 5년간 새 소유주로부터 이 건물을 임대할 예정이라고 밝혀 당장 CNN 센터가 옮기거나 없어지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뉴스앤포스트 웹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영업시간을 크게 축소했던 애틀랜타의 한인은행들이 영업시간을 다시 늘리면서 정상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메트로시티은행은 내일 7월 1일부터 모든 지점 운영을 평일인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로비와 드라이브 스루를 운영하고 토요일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미 6월부터 토요일 업무를 시작한 제일IC은행도 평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토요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운영합니다. 프라미스원뱅크도 어제부터 운영시간을 확대했는데요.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금요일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30분까지, 토요일은 둘루스와 도라빌 지점에 한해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 문을 엽니다.
코로나19 치료제 중 선두주자인 렘데시비르의 가격이 공개됐습니다. 제약사 길리어드 사이언스는 5일간 투여하는 렘데시비르 한 코스의 가격이 $3,120가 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오바마 보험에 가입한 경우에는 $2,340가 된다고 하는데요. 만약 치료에 열흘이 걸린다면 약값은 일반 보험 가입자가 $5,720, 오바마 케어 가입자는 $4,290가 됩니다. 길리어드 사이언스의 오데이 대표는 렘데시비르를 주사하면 코로나19 환자가 나흘 정도 일찍 퇴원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입원비를 $3,000로 잡으면 총 $12,000를 절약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앨릭스 아자르 보건장관은 이미 9월까지 렘데시비르가 필요한 미국 환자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도록 50만 코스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길리어드는 가격을 발표하기 전에 전 세계적으로 150만 병의 렘데시비르를 기부한 바 있습니다.
전국의 1200여 개 피자헛 가맹점과 웬디스 가맹점 380여 개를 운영하는 NPC 인터내셔널이 파산 절차에 들어갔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어제 보도했습니다. NPC 인터내셔널은 이르면 오늘 중 챕터 11에 따른 파산보호 신청을 제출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인건비 상승과 경쟁 심화 등으로 8억 달러 상당의 부채를 상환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피자헛 점포들의 매출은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오히려 증가했지만 NPC 인터내셔널은 코로나19 사태 이전의 채무에 시달려왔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로 피자 배달 수요가 크게 늘었지만 기존의 경영난까지 해결하진 못한 셈입니다.
제5회 애틀란타 문학상을 공모합니다.
미국 동남부 지역에 거주하는 한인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미발표 신작 작품을 시 부문은 최대 5편, 수필 부문은 최대 2편을 우편이나 이메일로 8월 31일까지 보내시면 됩니다.
수상자에게는 대상 상금 $1,000를 비롯해 상금과 상패 및 등단 증서가 수여됩니다.
제5회 애틀란타 문학상은 제일IC은행이 특별 후원합니다.
지구촌 소식입니다. 부인이 태국 왕실의 공주이고 자신이 태국 군부 고위층과 친분이 있다고 속여 한국인 투자자들에게 거액을 가로챈 혐의로 50대 한국인이 태국에서 검거됐습니다. 태국 경찰은 어제 주태국 한국 대사관 측과 협조해 55세 윤모 씨를 불법 체류 및 여권 미소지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윤 씨는 불법 체류 외에 자신이 태국에서 승려로 활동하고 있고 부인이 태국 왕실의 공주여서 태국 군부 고위층과 잘 안다고 거짓말을 하며 투자자들의 환심을 사 결국 3명의 한국인 투자자로부터 5억 원가량을 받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대사관 측은 이미 수년 전부터 태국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국인 윤모에게 사기를 당했다는 글이 올라왔는데 이 두 사람이 동일 인물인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2차 유행 위기에 직면한 호주 빅토리아주 멜버른이 7월 1일부터 4주 동안 필수적 이유 외에 외출을 금지하는 2차 봉쇄령을 내렸습니다. 다니엘 앤드류스 빅토리아주 총리는 코로나19 신규 환자들이 집중된 멜버른의 브로드메도우, 브루클린, 글렌로리, 브런스윅 등 10개 지역을 대상으로 3단계 봉쇄령을 발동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지역 주민들은 직업, 학업, 돌봄 제공, 운동, 식료품 구매 등 필수적인 목적의 외출만 가능하게 됐습니다. 또한 규제 완화로 영업을 재개했던 미용실, 도서관, 수영장 등도 다시 문을 닫게 됐고 식당과 카페 역시 정상 영업이 금지되고 테이크아웃과 배달만 가능하게 됐습니다. 한편 남호주주는 빅토리아주의 2차 유행 조짐으로 내달 20일부터 주 경계 봉쇄를 해제하려던 계획을 백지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란 테란주의 알리 걸시 메흐르 검찰총장은 어제 현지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발부됐다고 밝혔습니다. 순교자 가셈 솔레이마니 장군을 살해한 혐의라고 하는데요. 살인과 테러 조직 혐의로 트럼프와 미군 및 다른 정부 소속 공범 36명에 대해 체포영장이 발부됐다고 밝히고 인터폴에 트럼프 대통령을 적색 수배해달라고 공조를 공식 요청했다고 밝혔습니다. 거시 메흐르 총장은 트럼프가 대통령 임기를 마친 뒤에도 그를 끝까지 추적해 체포한 뒤 기소하겠다고 했는데요. 미 국무부의 대이란 특별대표인 브라이언 훅은 이란의 주장은 국가안보, 국제평화, 안정증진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며 관심을 끌려는 선동이고 이란을 우습게 보이도록 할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인터폴도 어제 성명을 내고 이런 종류의 수배 요청이 접수된다고 해도 검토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소식입니다. 코로나19 대처의 세계적인 모범 케이스로 칭송받았던 한국이 심상치 않습니다. 권준욱 중앙방역대책본부 부본부장은 오늘 브리핑에서 우리 주위에 안전한 곳은 더 이상 없다며 누구든 언제라도 환자가 될 수 있고 접촉자로서 자가격리자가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면서 평상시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가 일상이 되었다는 점을 자각하고 개인 위생수칙을 지키는 데 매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권 부본부장은 해외 연구 결과를 보면 코로나19 유행으로 지역사회의 집단 면역이 형성되지 않았을까 하는 기대감은 희망사항에 불과했다면서 방역당국은 장기전을 생각하면서 발생 규모와 속도를 억제하고 동시에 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상당히 강한 어조에는 절박함이 배어 있는데요. 교회와 사찰을 비롯해 각종 모임과 직장에서 소규모 집단 감염과 2차, 3차 전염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어서 방역당국이 크게 긴장하고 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학생에게 지급한 교체형 나노필터 마스크를 두고 유해성 공방이 가열되고 있다고 연합뉴스가 오늘 보도했습니다. 대구 참여연대가 간과 심혈관의 치명적인 유해물질 다이메틸 포마마이드가 검출된 교체형 나노필터를 즉시 회수하라고 주장하는 반면 총괄 제조 개발기관인 다이텍 연구원은 잘못된 정보로 불안을 조장한다며 맞서고 있는 것인데요. 양측은 서로 다른 연구기관에서 나온 검출 수치를 놓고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참여연대는 식약처가 나노마스크를 허가한 제품이 없다고 밝혔다며 공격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4월 대구시 교육청은 다이텍 연구원이 개발한 교체형 나노필터 300만 개와 마스크 30만 장을 구매해 일선 학교에 보급했습니다. 논란이 일자 교육청은 지난 23일 학교에 사용중지 공문을 보냈습니다.
대북전단과 물자 등을 살포해온 탈북민 박상학 자유북한운동연합 대표와 큰샘 박정오 대표 형제가 30일 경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앞서 통일부는 지난 10일 자유북한운동연합과 큰샘을 남북교류협력법 위반으로 경찰에 고발하고 이 단체들에 대한 정부의 법인 설립 허가를 취소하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26일 자유북한운동연합과 큰샘 사무실, 박상학 대표의 휴대전화와 차량 등에 대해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의 조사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두고 봐야 하겠습니다만 조사를 마치고 나온 박상학 대표는 국민에게 표현의 자유를 막고 재갈을 물리고 김여정이 난리치니까 정부가 주적의 편에 섰다며 이게 평양인지 서울인지 헷갈린다고 말했습니다. 2020년 6월 30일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의 홍성구였습니다.
최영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